대학을 졸업하고 난 당연하게도 유치원 교사가 되었다. 퇴근 후와 주말엔 주로 서류 작업을 한다고 바쁜 나날을 보냈고 아이들 앞에선 언제나 행복한 선생님이었지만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있었다. 그래서 난 그동안 못 해봤던 것들, 그리고 여행을 위해 호기롭게 유치원을 떠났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계획 중이었던 오슬로의 고래상어와의 스쿠버 다이빙과 단짝 친구와의 첫 해외여행도 코로나로 인해 자연스럽게 취소되었다. 만나 보이는 콩카페도 아름다운 석양도 다음에 만나. 안녕. 그렇다. 그렇게 난 무계획 백수가 되어버렸다. 백수가 된 지 어연 팔 개월. 망했다. 코로나 안 끝난다. 코로나 뉴스. 안녕하십니까. 백조뉴스의 백두링 기자입니다. 중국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국에서도 감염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코로나 경보가 이어져 왔으나 더욱 강화되어 이 단계 시행령이 내려질 예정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산되어 정부로부터 이 점 오 단계의 경계령을 내일부터 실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코로나! 하고 싶은.
이제 슬슬 가장 나다운 것을 하려고 한다.
이제 만나러 가요. 백두링을 찾아서 Let's go go go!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주민센터에서 어, 가족관계 증명서랑 등본 한 통씩을 뗐어요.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센터에서 상담을 했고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